레이튼 미스터리 저니 일곱 대부의 음모 서른두 번째 퍼즐 빨간 구슬과 검은 구슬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로와 세로가 각각 다섯 칸으로 이루어진 막대에 구슬을 깨는 장난감이 있다. 빨간 구슬과 검은 구슬을 몇 개 깨었는데 도중에 개수를 잃어버렸다. 정면 오른쪽 위에서 본 그림을 바탕으로 빨간 구슬의 개수의 숫자로 답하라. 에... 아하, 아... 네, 이해했습니다. 자, 일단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일 층밖에 없죠? 일 층밖에 없고 오른쪽에서 봐도 일 층밖에 없어요. 그래서 요거 빨간 거 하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 라인, 이쪽 라인 맨 앞줄은 아무것도 없고 검은 게 있는 줄이 있어요. 검은 게 있는 줄. 검은 게 있는 줄을 보면은 맨 앞줄, 맨 앞줄이 이제 검은 게 있는 줄인데 그 맨 앞줄 요 여기죠. 여기에 빨간색이 하나 더 있어요. 음, 여기는 요, 요 검은 거 일 층짜리 하나 있는 거랑 요거가 있는데 그게 두 개가 있네요. 빨간 게. 그래서 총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여기 네 개까지 했고, 그 다음에 요거의 뒷줄을 보면 뒷줄 같은 경우는 여기에 빨간색이 하나 있죠. 어, 이게 요건데요. 그러면 다섯, 여섯, 일곱 개. 그 다음에 이쪽에 요거 하나, 여덟 개. 이쪽에 더 없으니까 요거는 까만색 하나밖에 없는 거죠. 여덟 개. 그다음에 여기, 여기 하나, 아홉 개. 여긴 다 일 층이네요.
그 다음에 이쪽 거 열 개, 열한 개, 열한 개. 자, 다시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그리고 여기는 다 일 층이었죠? 그래서 여기 둘, 그 다음에 여기 맨 뒤에 있는 건 여기밖에 없으니까 셋, 넷. 그러면 여기 두 줄은 끝났고 이쪽 줄, 세 번째 줄, 이것도 다 한 칸짜리죠? 그러면은 다섯. 여기 두 번째 줄, 두 번째 줄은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인데 요거까지 해서 아홉? 아홉이에요? 아까 열하나 아니었어요? 아홉? 자, 맨 뒷줄. 맨 뒷줄은 무조건 두 개죠. 요거, 요거 한 줄밖에 없고, 요거 한 줄밖에 없고, 옆에서 보면은 요렇게 두 개가 있으니까 맨 뒤는 두 개. 그 다음에 이, 이 네, 네 번째 줄, 그러니까 위에서 두 번째 줄, 이거 같은 경우는 다 한 칸짜리예요. 오른쪽에서 봤을 때 한 칸씩밖에 없으니까. 그러면 여기도 두 개밖에 없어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줄. 세 번째 줄 같은 경우는 옆에서 보면 일 층밖에 안 되죠. 일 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도, 여기는 하나. 두 번째 줄이 문제인데, 두 번째 줄 같은 경우는 옆에서 봤을 때 일단 요, 요 줄에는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. 그러면은 하나, 둘, 세 개가 있죠.
그 다음에 요거 맨 앞에 줄, 맨 앞에 줄 같은 경우는 한 칸밖에 없고 이게 빨간색이 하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총 두 개, 두 개, 한 개, 세 개, 하나 하면은 아홉 개가 맞네요.
제법 어려운 문제인걸? 수수께끼는 풀 수 있으니까 수수께끼인 거라고요.
더하기를 못해가지고 계산이 오래 걸렸죠.